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의도 시범아파트 48평이 급전세로 나와 있어 시범아파트 단지와 내부를 방문해봤습니다. 오늘 방문했던 여의도 시범아파트 단지는 총 24개 동으로 여의도에서 단지가 가장 크고 한강공원이 가까운 아파트였습니다. 대단지 아파트의 가장 큰 특징은 관리비가 저렴하고 주차가 편리한 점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복도에서 찍은 여의도 한강 조망인데요. 한강공원이 아파트 바로 앞에 있어 공원을 이용하기 정말 편리해 보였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에서 가장 가까운 역은 5호선 여의나루역과 9호선 샛강역인데요. 지도상 도보 14분에서 15분이지만 단지 바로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을 이용하면 5분으로 쉽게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시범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산책길입니다. 단지 안에 평화어린이공원, 자유어린이공원 이렇게 각각 위치해 있어 산책이나 운동하기 정말 편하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터도 크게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공원 안에는 운동기구, 농구장, 벤치, 정자 등 편의 공간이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나무들도 많이 심어져 있어 쾌적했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밤낮 상관없이 늘 편하게 주차가 가능하고 주차 스트레스 없는 단지로 유명했습니다. 시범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시범상가입니다. 다양한 상가들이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 시범아파트 주변으로 필요한 편의시설들은 모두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48평 도면입니다. 내부 구조를 보기 전 먼저 평면도를 보면 방 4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 내부 수납이 워낙 잘 되어 있어 짐이 많은 분들도 충분히 거주가 가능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집은 사생활 보호로 인해 시범아파트 48평, 다른 동 다른 층이며 내부 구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48평 거실입니다. 확장을 하지 않은 상태임에도 거실이 넓고 거실 기준 남서향으로 채광이나 환기는 정말 좋았습니다. 거실 베란다입니다. 현재 집은 안쪽 샤시 바깥 샤시까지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었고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란다에 화분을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마다 기본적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 맞바람이 잘 치는 구조라서 여름에 정말 시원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마다 온돌이 깔려 있어 따뜻하게 거주가 가능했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48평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이 넓어서 세탁기가 들어가도 공간이 넉넉했고 수압도 좋은 편이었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48평 주방입니다.
주방 뒤쪽으로 작은 방이 있어 창고로 사용할 수도 있고 냉장고를 둘 수 있어 주방을 넓게 쓸 수 있었습니다. 현관 쪽 베란다입니다. 계절 타는 물건들을 수납하기 좋고 특히 자전거를 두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여의도 시범 아파트 48평을 방문해 봤는데요. 입지가 워낙 좋았고 내부 컨디션도 좋아서 추천드리는 전세였습니다.